어르신 대출 이자는 3개월만 참고 납입해 주십시오. 그 전에 해결됩니다. 부족해 여러분도 협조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가 되어야 이 사업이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3번, 4번, 5번 이것이 해결이 돼야 됩니다. 조합장은 부족자 협의서나 미납자는 여기에 대한 대책 방안도 마련해 두고 있는데요. 몇 명 때문에 사업이 정상화 갈 수 있는데 방해를 하면 절대 저는 용서 없습니다. 용서도 할 수 없고.
조합장은 말합니다. 상가 분양에 따라 추가 출자금이 나오는 구조가 아닌 반환되는 구조라고. 하지만 상가 분양만이 우리 추가 출자금에 영향을 줄까? 오늘은 조합원들이 궁금해했지만 조합 임원들이 말해주지 않았던 우리 소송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핵심만 먼저 말하면 최소 210억 이상의 배상액이 남아있을 것으로 추정되며 많으면 500억 이상까지도 이를 수 있는 일을 조합원들에게 공개하지 않은 사건입니다. 우리 조합의 조합원은 최초 3,334명에서 현재 2,484명으로 850명의 부적격자이거나 제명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낸 자금은 어디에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조합 이중근 이사가 2022년 12월 29일에 공식 밴드를 통해 2018년 6월 기준 670명의 부적격자 문제 해소와 100억 원 이상의 상가 대여금 약정 문제에 대해 해결했거나 거의 막바지 소송이다라고 말합니다. 지금부터 이 진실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2021년 11월 11일 우리 조합 홈페이지에 올라온 이사회 의사록을 살펴보면 분양대금 등을 납부한 자의 반환 지급 의결이 올라와 있습니다. 아래 내용에서 율하조합과 분양대금 등 납부자의 확정 판결 사건에 대한 지급 및 사업 참여자에 대한 약정 이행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에 행정사법인 발은에서 부적격자에 대한 분양대금 환불에 대한 용역서를 제출합니다. 항목 가해 범위를 살펴보면 이번 부적격자로 반환해야 될 사람들로 판결 승소자 55명을 포함해 총 465명에 대한 내용이 있으며 그 아래 3번 항목에서 제명, 탈퇴, 중도 부적격자는 해당 용역에 포함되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약 300억 원 수준의 반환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용역서 나 항목을 살펴보면 기초조사 및 실태에서 조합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부적격자 58명 중 3명의 청구 기각으로 조합에서 승소했으며 나머지 55명의 송소 판결로 부적격자들이 납입한 분담금에 대한 이자와 소송 비용까지 조합에서 부담해야 한다라고 하며 원천 부적격자들에 대한 분담금 등의 반환 의무는 불가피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용역에 따라 조합은 상호합의를 통해 부적격자들에게 실제 분담금을 지급했습니다. 조합 홈페이지에는 2022년 4월 26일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약 100여 명의 명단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는 600만 원 미만의 사람들이 있는데 이는 브릿지 대출 잔압 소송건이 이 100여 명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실제로는 100명도 채 되지 않는 인원들만이 1인당 평균 약 6천만 원의 원금과 그에 따른 지연이자 또한 원금과 비슷한 반환금을 수령했습니다. 그럼 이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조합의 조합원은 최초 3,334명에서 현재 2,484명으로 850명의 부적격자이거나 제명자가 있는데, 납입금이 반환된 인원은 실제 100명도 안 되지만 100명 정도만 반환했다고 가정해도 남은 인원은 750여 명이 됩니다. 이들 중 절반만 지급해도 375명, 납입금의 원금만 6천만 원, 총 225억이 되며 이들의 지연이자 또한 200억이 넘을 것이라 보입니다. 절반만 해도 약 400억이 넘어가는 금액입니다. 조합의 이중근 이사는 2024년 1월 6일 추가 분담금을 묻는 질문에 소송은 마무리되어 더 이상 변수는 되지 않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며 조합원들을 안심시켰지만, 실제 우리가 파악한 소송만 35건에 165명 정도가 소송을 진행 중이며 우리가 파악하지 못한 소송건들까지 하면 더 많은 소송과 인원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 바 소송건에 걸려있을 자금은 상당하다 보입니다. 또한 사건 번호 2023나 103905 판결에서 원고 즉 부적격 또는 제명당한 조합원의 패소 사건을 하나 발견하였는데, 조합의 승소가 아니라 분담금 등을 반환하는 시점을 주택법 제49조 제1항에 따른 사용검사일로 정하고 있어 아직 분담금을 나눠줄 때가 아니라는 판단으로 원고 패소로 판결한 것입니다. 우리 아파트는 25년 2월 11일자로 사용검사 승인이 되었습니다. 그럼 위와 같은 사례의 사람들도 이제부터 미지급 분담금을 나눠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2018년 현재 조합장이 취임하고 부적격자들도 도와달라는 말과 함께 이들에게 상호협의서를 작성해 주었다고 말하며 마무리된 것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부족자 여러분도 협조해 주셔야 됩니다. 약자는 여기에 대한 대처 방안도 마련이 되고 있고요. 이런 때문에 몇 명 때문에 사업이 정상화 갈 수 있는데 방해를
2018년 조합장과 부적격자의 상호협의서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적격 가입자에게 동호수를 임시 지정하여 향후 일반 분양 시 1순위, 2순위 청약자가 포기하면 3순위로 분양 계약을 한다는 것인데, 이 상호협의서를 법원이 판결한 내용을 살펴보면 사건 번호 2021 가합 53835 부당이득 반환 청구 등의 소에서 상호협의서에서는 조합원과 동일한 조건으로 이 사건 아파트 1세대를 분양한다는 조합의 의무는 그 이행이 불가능하다. 상호협의서의 내용 중 공개 모집 방식을 거치지 아니하고 부적격 가입자에게 확정적으로 아파트를 배정하는 것이 아니고 당초 예정한 채무 이행의 방식이 주택법령상 허용될 수 없다는 것이 밝혀지자 부적격 가입자들의 계약금 등 반환 요청을 저지하기 위한 대안에 불과하므로 조합 가입 계약의 이행이 가능한 것이라고도 볼 수도 없다라고 판시했습니다. 이는 조합에서 제시한 상호협의서는 계약금 등을 주지 않으려는 임시 방편이었다는 것이며 주택법상에도 저촉되고 조합 가입 계약 이행이 불가능한 상태라고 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 사건은 2023년 6월 8일 판결이 났으며 조합은 항소하였지만 부산고등법원에서 2024년 1월 18일 항소기각으로 부적격 가입자가 승소한 사건입니다. 이 모든 사건은 첫 단추를 잘못 꿰은 것에 비롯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18년 현 조합장이 들어서고 부적격자들에게 추가로 분담금을 받으면서 상호협의서를 작성하지 않았다면, 부적격자들과 빠른 협의로 PF 대출이 일어난 뒤 빠른 상환을 하였다면 현재의 원금과 이자의 금액이 비슷해지는 일은 벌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이전 사건들의 사건 종료일이 3년 전이기에 이제는 원금보다 지연이자가 더 커진 상태일 겁니다. 괜찮다? 걱정 마라. 문제없다가 아니라 현실을 이야기하고 잘못했으면 용서를 빌어야 할 것입니다. 조합 집행부는 현재 소송건들에 대해 가감없이 모든 내역을 오픈해야 합니다. 오늘 보신 내용들은 조합 임원진들이 그렇게 보라고 하는 조합 홈페이지와 조합 공식 밴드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집행부는 본 영상의 내용이 틀렸다면 어디가 틀리고 실제는 이렇다라고 이야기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조합장 이하 집행부는 가장 큰 숙제인 조합 해산과 청산을 위해 남아있는 숙제를 상가 분양과 관동동산 4-7번지의 예전 학교부지 매도만을 이야기하지만 1,400억이 걸린 상가 분양을 다온글로벌 자회사로 2개월 된 유령회사에 맡긴 것은 조합원들에게 추가 출자금을 돌려주기 위한 용도보다는 다른 의도가 있음이 분명해 보입니다. 또한 율하이지구 분양 홍보관이 시행사 부도로 보증금이 묶여 언제 자금이 회수될지도 모를 상황을 조합원들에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소송이 많으면 해산 또한 어렵습니다.
단독으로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준공 후 1년 이상 해산하지 않거나 청산하지 않은 조합은 서울에만 103곳입니다. 이 가운데 10여 곳은 10년 넘게 해산하지 않고 있습니다. 조합원과 건설사 간 소송 등으로 해산하지 않는 경우도 상당수입니다. 준공 후 1년 이상 미해산 조합 59개 중 23곳, 미청산 조합 44개 중 22곳까지 총 45곳이 소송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합비는 막 몇백억이 있는데 1억짜리 소송 같은 거 몇 개 걸어놓고 소송 때문에 조합을 해산할 수 없다 이런 경우들이 제일 큰 두 가지 예잖아요.
아니 지금 정확하게 이야기할게.
어.
지금 고소장 만들어가지고 더 갈 건데 하고 김이 해가지고 그 세 명 하면 되는 거야?
어. 무슨 자꾸 고소를 합니까? 근데 조합원을.
조합원을 고소하며 협박하는 조합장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저만 이상하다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 집행부는 소송건들이 해결된 수준이라고 말은 하지만 조사해본 바로는 아직도 많은 소송건들이 걸려 있습니다. 위 부적격자 또는 제명자 이외에도 113억이 걸린 상가대여금 소송이 진행 중이며 브릿지 잔압 이자의 내용도 있습니다. 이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비상대책위원회에 참여합니다. 율하이엘 주택조합의 비상대책위원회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과 같기 때문입니다. 현재 조합장과 집행부를 신뢰할 수 없고 투명하고 건전한 운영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다음 집행부가 들어설 때 그들 또한 견제할 세력이 필요하기에 현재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이야기하는 견제기구인 대의원제와 특정 임원의 장기 집권 방지 대책인 임원 임기제 도입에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대의원제도 도입, 임원임기제도 도입, 현재 조합장 및 집행부의 직무정지 및 해임에 대한 임시총회가 빠르면 6월에 열릴 예정입니다. 임시총회 소집을 위한 필수 조건인 임시총회 소집 요구서는 이미 500장이 넘어선 상황이라 임시총회는 소집될 것입니다. 조합원 여러분, 현재 조합장 이하 집행부를 끌어내리고 그들의 죄를 벌하게 하게 하고 잘못된 방법으로 배임이나 횡령이 있었다면 환수를 해야 할 것입니다. 2025년 6월 조합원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이 우리 조합의 미래를 밝게 만들 것입니다. 임시총회에서 우리의 저력을 보여줍시다.